반갑습니다. 경제대피소 소장입니다. 지난 십팔 화에서 우리는 대한민국이 인구 소멸이라는 절벽 끝에 서 있고 국민연금이 폰지 사기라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부는 이대로 나라가 망하도록 손 놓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국가는 스스로 소멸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면 기득권들은 악마와도 손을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안 태어나서 일할 사람이 없고 세금 낼 사람이 없다면 답은 하나뿐입니다. 밖에서 수입해오면 됩니다. 바로 이민입니다. 오늘 십구 화에서는 정부가 쉬쉬하며 추진하고 있는 이민청 설립의 진짜 목적과 대한민국이 단일민족 국가라는 간판을 내리고 다문화 이민 국가로 강제 전환될 때 벌어질 끔찍한 사회적 충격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외국인 노동자라고 하면 공단에서 프레스 찍는 분들이나 농촌 비닐하우스에서 깻잎 따는 분들을 떠올리시죠. 어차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안 하려는 쓰리디 업종을 그들이 해주니까 고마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죠. 죄송하지만 그건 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지금 정부가 그리는 그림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단순 노무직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밥그릇을 직접 위협하는 서비스직, 사무직, 전문직 그리고 돌봄 영역까지 외국인들에게 빗장을 풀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 뉴스 보셨습니까? 필리핀 가사도우미 시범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월 이백만 원 주느니 마느니 말이 많았지만 결국 들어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둑이 터졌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가사도우미로 시작하지만 곧 요양보호사, 간병인, 그리고 식당 종업원, 편의점 알바, 버스기사까지 한국말 조금만 할 줄 알면 모든 서비스 영역이 외국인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왜냐고요? 한국 사람을 쓰려면 최저시급 줘야죠. 주휴수당 줘야죠. 사 대 보험 들어줘야죠. 거기다 갑질 논란 터지면 골치 아프죠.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는 상대적으로 싸고 불평 없이 일하고 기숙사만 제공하면 이십사 시간 돌릴 수 있습니다. 자본가 입장에서 누구를 쓰겠습니까? 이것은 노동시장의 하향 평준화를 불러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대거 유입되면 한국인들의 임금도 덩달아 억제됩니다. 사장님이 너 이 돈 받고 일 안 해? 그럼 너 말고 베트남 직원 쓰면 돼! 라고 배짱을 부릴 수 있게 되니까요. 즉, 여러분의 월급이 안 오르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저임금 외국인 노동자와의 경쟁 때문이 될 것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들이 단순히 일만 하러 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부는 이제 숙련 기능 일 년 비자를 대폭 확대해서 그들이 한국에 아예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영주권 트랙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들이 돈을 벌어서 본국으로 송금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집을 사고 한국에서 애를 낳고 한국 사회의 구성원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부동산 문제가 또 터집니다. 지난 십팔 화에서 인구 감소로 집값이 폭락한다고 했죠. 정부는 그 폭락을 막기 위해 외국인들에게 부동산 시장을 개방할 겁니다. 한국 영주권 줄 테니 아파트 사라는 정책이 안 나올 것 같습니까? 이미 제주도와 인천 송도에서 했던 실험입니다. 지금도 서울 구로구, 대림동, 안산시 원곡동 가보십시오. 그거게 한국입니까? 간판은 중국어고 길거리 음식도 중국식이고 부동산도 중국인들이 꽉 잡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이 앞으로 서울 전역, 경기도 전역으로 펴져나갈 겁니다. 그들은 뭉쳐서 삽니다. 특정 지역에 외국인 타운이 형성되면 원래 살던 한국 사람들은 치안 불안과 문화적 이질감을 견디지 못하고 떠납니다. 그 자리를 다시 외국인들이 채웁니다. 그렇게 슬럼화가 진행됩니다. 이것이 먼 미래의 공포소설 같습니까? 유럽을 보십시오. 파리, 파리, 영국 런던, 스웨덴 말메. 이민자들을 포용하겠다고 문을 활짝 열었던 나라들의 지금 모습이 어떻습니까? 파리 외곽 지역은 경찰도 함부로 못 들어가는 노고존이 됐습니다. 툭하면 폭동이 일어나서 차가 불타고 상점이 약탈당합니다. 스웨덴은 원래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였지만 지금은 총기 사고와 수류탄 테러가 빈번한 나라가 됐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동화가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이민자들이 소수일 때는 한국 문화에 적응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숫자가 많아지면 어쩌? 굳이 한국말을 배울 필요도 없고 한국 문화를 따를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들끼리 카르텔을 만들고 자기들의 법을 따르겠다고 시위하는 유럽의 무슬림들을 보십시오. 대한민국도 똑같은 길을 가게 될 겁니다. 우리는 단일민족, 백이민족이라는 자부심, 이제 박물관에나 들어갈 유물입니다. 카페에 노트북을 두고 화장실에 다녀와도 훔쳐가지 않는 나라, 택배 상자를 문 앞에 둬도 아무도 안 가져가는 나라, 전 세계에서 유일한 이 고신뢰 사회는 끝났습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섞이면 필연적으로 신뢰 비용이 증가합니다. 내 옆집에 누가 사는지, 저 사람이 내 물건을 훔쳐갈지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 살아야 합니다. 씨씨티비를 더 많이 달아야 하고 보안업체에 돈을 더 써야 합니다. 사회적 갈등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다문화는 축복입니다. 다양성이 국가 경쟁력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것은 싼 값에 노동력을 부려먹기는 대기업들과 월세 받을 사람이 필요한 건물주들이나 표가 필요한 정치인들에게나 축복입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부대끼며 살아야 하는 서민들에게 다문화는 재앙이자 생존 투쟁입니다. 내 일자리를 놓고 그들과 경쟁해야 하고 내 아이가 학교에서 그들과 주먹다짐을 해야 하고 밤거리를 걸을 때 뒤를 돌아봐야 하는 세상이 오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쇄국 정책을 펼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인구 소멸이라는 불을 끄기 위해 정부는 이민이라는 기름을 붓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흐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혼종의 시대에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첫째, 차별하지 말고 구별하십시오. 인종차별주의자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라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 사회의 주류로 부상할 것을 인정하고 그들과 어떻게 공존하거나 경쟁할지 전략을 짜야 합니다.
둘째, 언어가 권력입니다. 한국어만 할 줄 아는 사람은 이제 경쟁력이 없습니다. 외국어나 중국어 혹은 제삼국어 언어 하나쯤은 반드시 마스터하십시오. 앞으로는 외국인 관리자나 외국인 동료와 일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그들과 소통하고 그들을 통제할 수 있는 언어 능력이 곧 연봉입니다. 셋째, 거주지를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치안이 좋고 학군이 좋은, 소위 말하는 상급지의 가치는 더더욱 올라갈 것입니다. 반면 외국인 밀집 지역과 가까운 곳은 슬럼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부동산 투자할 때 이제는 외국인 비중도 따져봐야 합니다. 넷째, 아이들에게 글로벌 생존 감각을 가르치십시오. 우리 아이들은 한국인끼리만 경쟁하는 온실 속의 화초로 키우면 안 됩니다. 전 세계에서 몰려온 다양한 인종들과 섞여서 때로는 협력하고 때로는 싸워 이길 수 있는 강인한 멘탈과 적응력을 길러줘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갑니다. 반일 민족의 울타리는 무너졌고 국경은 헐거워졌습니다. 이제 이 땅은 한반도에 사는 한국인의 나라가 아니라 한반도라는 지정학적 위치에 존재하는 다국적 경제구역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국가가 여러분의 정체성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중심을 잡고 이 거친 변화의 파도 위에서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인구, 경제, 사회의 붕괴를 다뤘습니다. 암울하죠. 하지만 이 모든 암울한 전망 속에서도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폭발적인 기회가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노동력이 부족하다고요? 사람이 늙어간다고요? 생산성이 떨어진다고요? 이 모든 문제를 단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신의 기술이 오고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다음 제이십 화에서는 특이점이 온다. 에이아이와 로봇이 당신의 직업을 삭제하는 날. 기본소득은 생존수당인가 사육비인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단순히 챗지피티 같은 거 써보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어떻게 화이트 칼라의 업무를 구십 퍼센트 이상 대체하고 로봇이 블루 칼라의 노동을 잠식할지, 그리고 인간의 노동 가치가 영으로 수렴하는 그 세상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지 에이아이 시대의 진짜 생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을 준비 되셨습니까? 경제대피소 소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